자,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다시 제주 4.3 사건 문과 답 시간입니다. 오늘은 질문 23번째 질문입니다. 당시 제주 출신으로 유명한 좌익사상가와 그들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제주 출신으로 유명한 좌익사상가는 누구이며 그들을 역사적 평가는 어떻게 내리고 있는가 하는 얘기입니다. 자, 답변 봅시다. 제주 출신으로서 전국적으로 이름이 있는 좌익 인물을 20세기 제주 인명사전을 통해 보면 다음과 같이 몇 사람의 인물이 보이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여섯 명의 인물이 보입니다. 해방 전후 제주 출신 유명한 좌익사상가 6인방입니다. 6명. Six man, six left wing leader. 자, 첫 번째 이름으로 장종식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장종식. 북조선 행정국 교육국장으로 초대 북한에서 교육부 장관격이죠. 북조선 행정국 교육국장을 지낸 인물로 장종식. 북조선 인민위원회 간부 부장을 지내고 또 북한 거물간첩 이선실의 신유의숙 선생님입니다. 이선실 선생님 스승이었다. 그죠? 이선실. 중부지역당입니까? 간첩 사건이 있었던 이선실의 스승 신유의숙 선생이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름입니다. 김응빈. 김응빈, 6.25 당시 노동당 서울시당 위원장입니다. 6.25 당시 노동당 서울시당 위원장격이라면 이제 서울시장격이죠. 금강정치학원 원장입니다. 김응빈. 세 번째 인물, 그 유명한 강문석입니다. 강문석. 김달삼의 장인으로 유명하죠. 강문석. 조선공산당 선전부장이자 남로당 중앙위원, 민전중앙위원. 야, 타이틀 화려합니다. 조선공산당 선전부장, 남로당 중앙위원, 민전중앙위원입니다. 산업노동조사소 소장, 북한 제1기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입니다. 강문석. 자, 그 다음 네 번째, 고경흠, 유명한 인물입니다. 이원영 비서죠. 고경흠. 건준서기국장, 북한 제1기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제주 출신 중 국내는 물론 일본과 중국 등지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혁명가였다고 합니다. 고경흠, 이원영의 비서였습니다. 건준서기국장, 북한 제1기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김명식. 일본 와세다를 졸업하고 동아일보 창간 멤버이며 논설위원이었습니다. 김명식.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송성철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여운형의 사위죠. 여영부의 남편이 되겠습니다. 북한으로 갔던 모양입니다. 민전중앙위원이자 북한 제1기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입니다. 1947년 8월 3일 여운형 장례식 때 북한 민전 대표로 참석을 했습니다. 주중 북한 대사관 참사관을 역임을 했습니다. 송성철이란 총 6명의 인물이 유명합니다. 이상의 인물들의 면면을 보면 대단히 훌륭한 분들입니다. 독립운동을 했으니 당연히 그 공로에 대하여 존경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분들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독립운동 한때까지로 마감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분들이 그때 좌익 극단으로 가지 말고 대한민국 건국에 힘을 보탰다면 영웅으로 칭송을 받을 겁니다. 그러나 그분들의 선택은 오늘날 공산주의와 북한의 처참한 실상을 보았을 때 또 그들의 말로를 보면 대단히 길을 잘못 선택을 해서 반대한민국 역사를 썼으며 개인적으로도 몰락의 길을 스스로 택하여 자멸한 매우 훌륭한, 매우 불행한 인생을 걸었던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좋은 일을 하다가 어느 날 비난받을 죄를 범했다면 좋은 일에 대한 공적을 높이 평가해야 하지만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는 그대로 엄정하게 평가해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4.3 주도자들과 마찬가지로 그들이 70여 년 만에 무너진 공산주의와 피폐할 수밖에 없는 북한 노선을 따랐기 때문에, 추종했기 때문에 제주도민의 불행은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좌익 인사의 공산화 통일 준비는 우익의 대한민국 건국 준비보다 한참 앞서 있었던 데다가 그들은 자신들이 우익보다 한참 우위에 있다고 자만을 했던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국내의 정세를 오판해서 4.3 사건을 저지르거나 북한 편에 선 사실은 당연히 엄정한 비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한양대 최문영 명예교수도 사건을 연구하는데 그 동인이나 주도자의 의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결과도 마찬가지로 중요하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들이 이전까지 훌륭한 삶을 살아오거나 많은 이들로부터 존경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국가의 진로를 오도했다면 그에 상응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 질문이 24번째입니다. 그 다음 질문 24번째. 제주 출신으로 월북하여 북한 제1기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이 된 사람들은 누굽니까? 자, 답변해 볼까요? 4.3을 주도한 후 월북한 안세훈, 김달삼, 강규찬, 이정숙, 고진희, 문등용 이상 6명입니다. 문등용은 가명인 듯합니다. 김남식의 남로당 연구에는 이외로 강문석, 고경흠, 송성철 등이 있습니다. 이들을 포함하면 제주 출신이 모두 9명이 됩니다. 북한의 제1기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은 우리의 제헌 국회의원과 같은 직위였다고 합니다. 한번 더 할까요? 자, 질문 25번째입니다. 4.3은 말한다에 의하면, 4.3은 말한다, 그 책 이름입니다. 4.3은 말한다에 의하면 남로당 제주도 당원이 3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 이들 모두 4.3의 책임이 있나요? 제주도당이 3만 명이었는데 이들 모두 4.3의 책임이 있는가? 그런 질문입니다. 자, 답변은 4.3은 말한다에 의하면 1948년 4월 3일 당시 남로당원이 5천에서 6천 명이고 그 직후 초여름경에는 좋게 3만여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들 모두를 4.3의 책임이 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만 당시 살벌한 폭력이 난무하고 교묘한 선전선동에 현혹된 점 등을 고려하면 3만 명 전원에게 4.3의 책임을 묻는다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4.3 주동자와 자진 입당자, 적극 가담자, 습격이나 살인 방화에 가담한 자, 기타 핵심 세력은 책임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리자면 남로당 스스로 5만 당원 확보 선전은 자신들 사기 악량과 당원 배가 운동에 도움이 되었을지는 몰라도 당국의 인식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였고 일부 명부가 노출됨으로 인하여 억울한 희생을 초래하고 말았던 겁니다. 명부를 5만 명으로 해서 당원 배가 운동을 하고 자꾸 부풀렸는데 그런 가운데서 결국은 희생자가 더 많이 나왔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남로당원들이 책임져야죠. 네, 그렇게 사고 친 것에 대해서는.